신비, 간식 먹을 시간이야. 오늘의 간식은 신비아파트 미니미니카를 들고 왔지. 아, 이거 전에도 가지고 놀았었는데 신비 얼굴이 그려진 귀여운 자동차라고. 신비가 어떤 표정을 하고 있는지 볼까? 짠! 와, 엄청 귀엽다. 뜯어볼까? 우와! 너무 귀여운 표정인데? 뭔가 재미난 장난을 치려고 하는 것 같아. 여기 아래쪽에는 이렇게 비타민 캔디가 들어있어. 두 번째 자동차. 우와, 이것도 너무 귀엽다. 신비의 깜짝 놀란 표정. 나는 뭘 해도 귀엽다니까. 자동차에 풀 백 기능이 있다고 하더라고. 이렇게 뒤로 쭉 밀면 앞으로 슝. 그럼 이번엔 둘이 박치기 뒤로 당기고 슝. 아! 뭐지? 왠지 뽀뽀한 것 같은데. 재밌다. 자동차 뒤쪽 모양도 달라. 이거는 안테나 같은 건가? 뭐지? 이거는 기름이 들어있을 것 같아. 내 책상 위에 장식해놔야지. 잘 놀았으니까 비타민 먹어볼까? 하얗고 길쭉한 비타민 전에 먹어봤는데 무슨 맛이었더라? 맞다. 복숭아 맛. 진짜 맛있다. 비타민은 계속 먹어도 맛있다니까. 이러다 이 썩는 건 아니겠지? 모르겠다. 어? 갑자기 또 졸려. 비타민 2개밖에 못 먹었는데. 안 돼. 이대로 잠한테 질 수 없어. 안 자고 버텨봐야지. 눈 땡그랗게 뜨고 절대 감지 않을 테야. 그래도 졸리네. 졸려. 으흐, 그렇게 버텨봤자 소용없다고. 나의 최면은 완벽하거든. 신비가 최면에 잘 걸렸군. 신비, 새로운 서포트가 등장했다고 한다. 스킬도 잘 배우고 새로운 고스트도 얼른 얻도록 해. 네, 샌드맨님. 우와, 사라가 새로 나왔네. 사라 엄청 귀엽다. 신규 서포터 사라도 나왔고 신규 등급 EX도 추가됐대. 픽업 얼티밋 고스트 확장권도 상점에서 살 수 있는 건가? 오, 얼티밋 백익이다. 곰돌이 마스크 같은 걸 끼고 있네. 주사기랑 메스 진짜 무섭다. 첫 번째 EX 고스트는 번개 자간미자귀 시즌 20 사라 아이기스의 불꽃. 스페셜 패스를 구매하면 사라를 바로 얻을 수 있어. 보상도 이렇게 많이 있고. 그럼 구매해야지. 사라부터 바로 획득.
오, 사라. 어떤 스킬을 가지고 있을지 궁금한데. 오, 서포터가 위치가 좀 바뀌었네.
안녕, 난 사라야.
오, 사라의 카드 묘기. 그런데 스킬이 왜 두 개밖에 안 보이지? 스킬 변경 클릭. 아, 스킬 목록이 여기 나오는구나. 포이닉스. 전체 라인에 있는 적 고스트들 중에서 공격력이 가장 높은 고스트부터 차례대로 15초 동안 데미지를 준다고? 뭐야, 완전 좋잖아. 클리페아. 클리페아가 지나가는 모든 아군 고스트한테 무적 효과. 오! 비스는 아군 HP 증가시켜주는 거고, 녹스는 상대 고스트 소환을 5초간 막아주고, 웬투스! 용암 기둥이 생성돼서 주위 적한테 데미지를 주는 거래. 카르펜텀. 한 라인 전체의 적 고스트들의 트레이닝 수치랑 장비 능력을 25초간 무효시킨대. 뭐야, 이것도 완전 좋은데? 살루스. 살루스는 공격력이 가장 높은 아군 HP를 회복해주고 공격 받을 때마다 공격자한테 3초간 치유 불가 효과를 준대. 오! 이그니스. 라인의 절반을 덮는 용암 바다를 일으켜서 데미지를 준대. 우와, 신기한 능력들 진짜 많다. 스킬 이름이 엄청 어렵네. 얼티밋 배기기 뽑기 도전해볼까? 안 나왔고, 고급 상자 10회 뽑기도 역시나. 우와, 이모티콘에 들어왔더니 고스트워 앰버서더들의 이모티콘이 새로 생겼네. 전부 무료야. 엄청 귀엽다. 내 이모티콘에 들어와서 한번 눌러볼까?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반가워.
안녕.
우와, 앰버서더들의 목소리까지 들어가 있었네. 번개 자간미자귀 뽑아볼까? 오, 완전 번쩍번쩍. 뽑기판도 멋있네. 10회 뽑기. 바로 나올 리가 없지. 아이 참. 안 나왔어. 또 마지막에 나오겠다.
번개 자간 미자귀 획득. 오, 번개 자간 미자귀 진짜 멋있다. 번개 자간 미자귀는 고스트 에너지가 산화돼 대상을 끌어온 뒤 큰 데미지를 줍니다. 적을 공격할 때마다 3m만큼 뒤로 도약하고 적을 앞으로 3m 끌어옵니다. 우와! 공격이 6번 적중할 때마다 전기 폭발! 대상을 뒤로 크게 밀어내고 대상 및 주변의 적에게 546 데미지를 주고 이동 속도를 3초간 80% 감소시킨대. 우와! 번개의 힘은 공격 적중 시 11.2% 확률로 적을 기절, 전투 영상. 우와, 25레벨 객기! 이렇게 뒤로 가면서 적도 앞으로 조금씩 끌어당긴다, 진짜. 우와, 전기 폭발! 오, 근거리 고스트한테 진짜 좋을 것 같아. 번개자간 미자귀의 포즈는 앞다리 들기! 오, 창이라도 던질 줄 알았는데. 으앙, 이게 뭐야. 번개자간 미자귀 성장 지원 뽑기판인데 10회 뽑기 4번 40회나 했는데 번개자간 미자귀 GP가 딱 한 개 났어. 이게 말이 되냐고. 이 나머지 10개 중에 번개자간 미자귀 GP가 8개나 남아있다고. 아, 내 보석. 마지막 10회 뽑기. 이건 진짜 진짜 너무했다. 보석을 도대체 몇 개나 쓴 거야. 번개자간 미자귀 레벨을 14까지 올렸고 특성 강화도 2번 했어. 번개자간 미자귀로 경기해볼까? 서포터는 사라로 데리고 가보자. 스킬은 포이닉스, 웬투스, 녹스, 카르펜텀으로 골랐어. 아, 맞다. 시작할 때 고스트 에너지가 3밖에 안 되지? 그럼 번개자간 미자귀를 못 보내는데. 어둠 헬룡부터. 그랜데 나왔으니까 한 방위로 옮겨주자. 그랜데는 도리끼로 막아주고. 아, 부활한 시온이 나와버렸잖아. 얼팀이 메두사로 막아볼까? 얼팀이 이드라 때문에 안 되네. 중간 라인 먼저 깼고. 아, 끝에 얼팀이 벽쓰기 보냈는데 세뇌당했잖아. 도리끼랑 같이. 얼팀이 이드라랑 김연아매도 보내고. 중간에 부활한 시온이 또 나왔다. 아직도 번개자간 미자귀를 소환하지 못하네. 녹스로 소환 막아주고 불꽃수레 바퀴로 능력 무효화. 번개자간 미자귀 드디어 끝라인에 보냈어. 오, 용암 기둥도 세워주고 포이닉스까지.
끝라인에 번개자간 미자귀 하나 더 보냈고 한마기로 옮겨서 두 마리가 됐다. 우와! 번개자간 미자귀 완전 센데? 안 돼! 얼티밋 충목기로 막아주고. 좋았어. 우와! 번개의 힘! 오! 번개자간 미자귀의 번개의 힘 때문에 교활한 시운 다 없애버렸다고. 우와! 이겼다. 어둠 헬륨부터 보내고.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우와, 내 이모티콘으로 인사해주네. 얼티밋 이드라랑 얼티밋 메두사 보내고. 얼티밋 정목기다. 얼티밋 격수기랑 얼티밋 장산범까지 보내서. 없앴다. 번개사랑기가 나왔네. 얼티밋 승목기도. 그러면 얼티밋 구묘로 전체 세뇌시키고. 아, 얼티밋 이드라 역시 쓰네. 나도 녹두로 소환 못하게 막아주고, 얼티밋 승목기 나도 보내고, 용암 풀 보낸 다음에 용암 기둥 얼티밋 이드라도 써주고, 구면남매도 다 됐다! 번개자간 미자귀를 제일 끝라인에 보내자. 번개사랑기한테 맞긴 했지만 그래도 아직 살았다고. 중간 라인은 얼티밋 메두사. 오, 번개자간 미자귀 타워 부수는 속도가 진짜 굉장하다. 아, 대기에 걸려버렸어. 아, 한 방에 못 쓰네. 얼티밋 장산범 중간에 막아주고. 아, 번개사랑기랑, 얼티밋 승목기 나왔다. 녹스 써주고 포이닉스까지. 안 돼. 용왕기둥 해도 안 될 것 같아. 그럼 중간 라인 구면남매 보냈고, 얼티밋 구미호로 전체 세뇌시키자. 좋았어. 번개자간 미자귀, 번개사랑기를 끝라인에 보내자.
오, 잘하고 있어. 아! 얼팀이 정목기가 나왔다고? 그래도 없어졌다. 다시 녹스! 얼팀이 이드라로 번개 사랑기 막아주고, 얼팀이 충목기도 보내자. 포이닉스 한번 써주고. 왔어! 한마디로 옮겨준 다음에, 오, 내가 이겼다! 인사해주네? 그럼 나도 인사.
안녕, 안녕.
어둠 혈령 먼저 보냈고, 얼팀이 이드라 보내고, 뭐지? 우와. 얼팀이 구미호로 세뇌시키고, 얼팀이 메두사까지 쓰면, 아, 얼팀이 한마기가 나오네? 아, 골드도안까지 나왔다. 얼팀이 장산범으로 골드도안 막아보지만 안 되네. 비면남매랑 얼팀이 충목기로 막아주고, 우와, 다 또 당했다. 우와, 친구도 살았으나봐. 저렇게 열쇠로 잠겨버리네. 우와, 저 어둠 혈령은 진짜 안 되겠다. 얼팀이 번개 자간미자귀, 번개 사랑기 끝라인에 보내고, 우와, 중간 라인을 겨우 지켰는데 또 어둠 혈령 나왔어. 얼팀이 구미호로 세뇌시키고, 얼팀이 장산범도 쓰고, 아, 얼팀이 정목기 안 되겠다. 비면남매 끝라인에는 얼팀이 벽수기 하나 보내놓고, 어둠 혈령은 얼팀이 구미호로 세네. 중간 라인에 얼팀이 충목기. 오! 얼팀이, 오, 어둠 혈령이 내 타워 다 깨졌어. 우와. 번개 자간미자귀 중간 라인에 보내놓고, 어둠 혈령은 얼팀이 장산범으로, 아! 왜 라인 옮겨갔지?
얼팀 메두사로 골드로완 막아주고. 오, 얼팀 정목기 나왔다. 정목기 대 정목기. 아, 지네. 얼팀 충목기로 막아보자. 으, 어떡해. 막혔어. 녹수로 막혀버렸네. 얼팀이 구미호로 세네. 우와! 세네 시켰는데 얼팀의 한마기가 다른 데로 날려보내줬어. 우와! 얼팀이 메두사 다시. 안되겠다. 재구랜턴이라도 보내자. 오! 얼팀이 구미호! 오, 재구랜턴 겨우 막았네. 우와! 뭐야, 얼팀이 한마기 때문에 자꾸 왔다 갔다. 또 저쪽으로 갔어. 우와, 우리 팀을 도와주는 것 같은데? 팀이 이드라, 아, 뭐야, 다시? 팀이 메두사 쓰는 바람에 자꾸 팀이 한마기가 나와. 또 다시 세워놓고, 팀이 구미호로 세뇌시키고, 팀이 메두사도 쓰고, 수레바퀴까지. 팀이 충목기도 써서, 오, 팀이 정목기 없앴다. 팀 메두사 중간에 보냈더니, 아, 자꾸 왔다 갔다 헷갈려. 아, 어떡해, 번개자가 미자기 보냈는데 다른 라인으로 가버렸잖아. 일단 보이는 대로 그냥 막아야 될 것 같아. 중간 라인에도 팀 구미호 써보자. 아, 조금만 더 깨면 되는데. 아, 아쉽다. 조금 남았는데. 번개자가 미자기가 소환 비용이 산화되니까 쓰기가 쉽지가 않네. 어둠 훌륭은 바로 번개사랑기한테 공격당했고, 얼팀이 메두사랑 얼팀이 이드라.
으아, 번개사랑기 진짜 무섭다. 소환 비용 5 됐는데 아직 못 보내겠어. 그랜드까지 나온다고? 한마디로 혈룡만 옮겨왔네. 번개자간 미자기! 번개사랑기 같이. 오, 하나 없앴지만 한 대 맞았다. 얼티미 이드라로 번개사랑기 좀 막아주고, 얼티미 메두사로. 아, 막았는데 안 되네. 안 되겠다. 부활한 시온! 좋았어. 얼티미 충목기로도 막고. 아, 번개사랑이기 때문에 부활한, 아닌가? 나도 번개사랑기! 수레바퀴까지 쓰고, 얼티미 충목기! 얼티미 메두사 보내고, 용왕 기둥 세워놓고, 얼티미 충목기가 다시 나타나. 그런 부활한 시온으로 포이닉스도 날렸지만, 됐다, 됐다! 아, 얼티미 정목기 또 나왔네. 더 이상 막을 수가 없는데. 얼티미 충목기, 얼티미 이드라, 수레바퀴까지. 아, 졌네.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어둠 혈룡. 응, 번개사랑기 둘 다 출동했잖아. 김연남매도 같이 보내고, 얼티미 구미호 보냈는데 벌써 없앴네? 아, 얼티미 정목기. 그럼 얼티미 벽두도 같이 보내주고. 오, 다행이다.
와, 타워 벌써 두 개나 다 부쉈다. 세상에. 나도 번개자간미자귀 보내주고, 번개 사는 게도 같이.
리도시 소환 대기.
중간 라인에 얼티밋 이드라. 오, 번개자간미자귀 살아났다. 좋았어. 이대로. 끝라인에는, 아! 얼티밋 메두사 때문에 번개자간미자귀가 이쪽으로 와버렸어. 이게 아닌데. 어떡해. 골드도 없으니 막아줘 제발. 부활한시온도 같이. 오, 살았다.
리도시 소환 대기.
얼티밋 정복기 또 나왔잖아. 오, 바로 막았네. 얼티밋 정복기 위에 세워놓고 공연매. 아, 소환 비용 지금 3인데 안 바뀌네. 수레바퀴 써주고. 번개자간미자귀를 쓸 수가 없네. 그냥 재고랜턴 써야겠다. 아, 얼티밋 메두사 안 되겠네. 자꾸 애들을 옮겨와. 아, 졌다.
안녕, 안녕.